자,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다. 이게 지금 gx 미분을 결국 시킬 거잖아요. g prime 파이가 어쩌고 이러면서. 예, 그러면 얘를 이렇게 보는 게 미분하기에 더 낫죠. 이렇게 보면 곱의 미분을 할 테지만 저 상태로 보면 몫의 미분을 할 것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음, 돼요. 예. G prime 파이가 얼마다 이게 나와 있으니까 G prime x를 구해볼까요? 아니, 그럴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이게 지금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게 G파이분의 G prime 파이, 이게 이의 파이 제곱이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 물어보는 것도 F파이분의 F prime 파이잖아요? 제 생각엔 그냥 로그 미분법을 물어보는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예. 이거의 양변에 엘엔을 취해서 엘엔지엑스, 물론 ln 절대값 gx라고 쓰셔도 돼요. 써야겠죠. 예. 부호를 모르니까. 그럼 ln 절대값 fx 더하기 ln 절대값 코사인 x, 파이 근방이니까요. 어, 코사인 부호는 음일 것 같긴 한데, 그제? 예. 그리고 ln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죠. 얘는 근데 그냥 마이너스 x라고 쓰면 되는 거 아닌가? 그죠? 그리고 양변 x에 미분하면 gx분의 g'x는 fx분의 f'x 더하기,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저 코사인 x 어떻게 합니까? 상관없어요. 예. 그냥 코사인 x분의 마이너스 사인 x라고 쓰시면 되죠. 마이너스 일일 거고요. 맞죠? 그럼 파이를 집어넣으면 얘가 뭐라고 했냐면 이의 파이 제곱이고요. 얘는 지금 몰라서 물어본 거고요.
얘는 영이네요. 예, 그냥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F 파이분의 F prime 파이, 얘는 이의 파이 제곱 플러스 일이겠다. 이렇게. 제가 처음에 이렇게 안 풀었거든요. 근데 이게 더 나은 것 같네요. 그죠? 예. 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어보는 것의 모양을 딱 보니까 아, 이거 로그 미분법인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푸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진짜
자, 풀이 잠깐 수정해 놓을게요. 이것도 바로 하면 잊어버려서.
근데 저는
좋아요. 그래서 이 문제도 뭐 그냥 풀어도 다시 상관, 그냥 뭐 미분한 다음에 필요하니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되는데 그 문제에서 지금 제시된 조건을 조금 더 유심히 바라보니까 아, 이거 로그 미분법 쓰면 편하겠다 이런 생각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좋은 풀이는 문제의 관찰에서 온다. 문제에 나와 있는 값들을 좀 유심히 관심을 가지고 보면 좋은 풀이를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얘기예요. 자, 다음 문제 육백팔십이 번. 얘를 어떻게 풀 것이냐? 음, 제 생각에 얘는 뭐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굳이. 그냥 자, 제가 이 구하라는 극한의 식의 모양을 그냥 잘 모르니까 잘 모르는 것처럼 변형을 시도해 볼게요. 여기 f sin 삼 엑스가 있고요. 그 에프 영이 영이잖아요. 그잖아? 예. 그래서 sin 삼 엑스에다 영 대입해도 영이고, 그래서 이걸 에프 영 이렇게 써도 돼. 이게 뭐냐면 f sin 삼 엑스라는 함수에다가 x에 영을 대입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sin 삼 엑스 마이너스 영이 있어야 되니까 sin 삼 엑스 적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원래 있던 식이 아니잖아요. 원래 있던 식이려면 여기에 x분의 sin 삼 엑스가 있어야죠. 이렇게요. 마찬가지로 f 탄젠트 이엑스라는 함수를 생각했을 때 이것도 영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이렇게 쓰고요. 여기다 탄젠트 이엑스를 쓰고요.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럼 얘가 f prime 영 곱하기 삼 마이너스 f prime 영 곱하기 이 이렇게 돼버려서 그냥 f prime 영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그래서 f prime x를 구해보시면 코사인 x 더하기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될 거니까요. 이가 나오겠네요. 이렇게요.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그냥 뭐 미분계수 정의 이용해서 푼 거니까 아주 간단하게 푼 겁니다. 자, 다음 육백팔십삼 번이요. 사실 이 문제는 그 수학투에서도 나오고요. 미적분에서도 나오고 그래요. 이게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뭐 굳이 뭐 미적분에서 나와야 될 이유가 있나? 없어요. 없어요. 예, 없고 수학투 가지고 문제 풀 수 있거든요. 상황은 다음과 같아요. 곡선의 모양을 보려고 제가 미분을 해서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그러면 삼차함수는 마이너스 삼일 때랑 삼분의 오일 때랑 그 값을 갖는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삼차 함수가 있다고 할게요. 그럼 여기 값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보면 되잖아요, 함수에다가. 근데 마삼을 대입하는 값은 좀 쉽게 계산이 돼요. 그죠? 네. 사십일이거든요. 여기가 사십일인 게 우연이 아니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삼분의 오를 대입하면 되게 계산하기 싫게 생겼죠, 지금. 맞아요, 안 맞아요? 그죠? 네. 삼분의 오를 집어넣어서 대충 그냥 어림셈을 해보면 이게 어떤 음수가 나온다는 것 정도만 하면 돼요. 얘도 지금 보면 얘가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저걸 자세히 계산시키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저게 영부터 사십일까지 나와 있는데 그냥 적당히 세 점에서 만나는 위치다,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y는 t라고 할게요. 이랬을 때 x좌표가 제일 큰 점의 좌표를 에프티, t, 그리고 제일 작은 점의 좌표를 지티, t 라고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벌써 이걸 보면 되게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t, 에프티라고 하는 적어도 에프티, t라고는 잘 안 적거든요. 이 에프티, t라는 걸 보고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y가 움직일 때 에프티가 종속 변수니까 아, 이게 역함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러면 이제 약간 그 뇌의 혼란이야. 왜냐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거 일 대일 대응도 아닌데 무슨 역함수가 존재하냐. 그거는 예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구하라는 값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적어볼게요. 그러면 h prime t는 에프티 마이너스 지티 플러스 t 곱하기 f prime t 마이너스 g prime t 이렇고요. h prime 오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에프오 마이너스 지오 그리고 오 곱하기 f prime 오 마이너스 g prime 오 이걸 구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t가 오 근방일 때 우리는 접근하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거 역함수를 생각할 때 어차피 역함수 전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미분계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정의역이 좁다라고 그냥 스스로 생각한 다음에 이 범위 안에서 보면 뭐예요? 일 대일이잖아요. 그럼 역함수 구할 수 있죠. 그잖아. 예. 그래서 그때 뭐 에프 프라임 오만 구하면 되니까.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범위가 좁다라고 생각하고 아, 그럼 일 대일 대응이구나. 이때도 역함수의 미분계수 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 대일 대응이야만 역함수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는 그냥 뭐 정의역 전체에 대해서 함수 관계를 표현하고 싶을 때 그렇다는 얘기고, 이렇게 함수를 조각조각 끊으면 어떤 함수든지 역함수의 미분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역함수의 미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원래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냐 아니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미분 계수만 물어본다면. 근데 만약에 전체에 대해서 역함수를 물어보면 그건 불가능해요. 그건 불가능한 확실한데 이렇게 한 점에서만 물어보면 별 상관없다. 그러면 이거 오일 때 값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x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더하기 오가 오일 때 음, 찾기 쉬우라고 준 거죠? 예, 오, 오 없애고 인수분해를 해보면 이렇게 되니까 실제로 얘는 마이너스 오 오가 되고요. 얘는 삼 오가 돼요. 그렇다면 우리 어디까지 문제를 푼 거냐면 에프 오 마이너스 지 오는 삼 마이너스 오라서 팔이에요, 팔. 그리고 이제 오 곱하기 나머지만 계산하면 되는 거죠. 에프 프라임 오하고 지 프라임 오만 계산하면 돼요. 이해되죠? 음. 자, 에프 프라임 오를 생각해 볼까요? <coughs> 에프 프라임 오란 놈은 역함수의 미분을 생각해 보면 이거잖아요. 역함수를 구해서 미분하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는 이 함수잖아. 이 함수는 이 범위 내에서만 관찰하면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하는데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어야겠어요? 오를 집어넣으면 안 되죠. 삼을 집어넣어야겠죠. 삼을 집어넣고 역수를 취하면 그게 역함수의 미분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에프 프라임 오가 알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역함수 입장에서는 독립변수가 삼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삼을 집어넣고 역수를 취하는 관점인 거죠. 얘가 역함수인 거예요. 얘가. 이제 t는 에프티라고 보고 있으니까 에프티가 함수라면 저 삼 차 함수가 역함수인 거예요. 그럼 저 삼 차 함수의 미분의 결과에 삼 차 함수의 독립변수인 삼을 대입해서 역수를 취한 게 역함수의 미분인 거죠. 그래서 얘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십오 분의 일인데 이때 x에다 뭘 대입한다? 삼을 대입한다 이거야. 그러면 계산하시면 이십사분의 일이 나와요. 계산 생략하겠습니다. 알겠죠? 좀 헷갈리는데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우리한테 한 번 더 기회가 있죠? 그럼 지 프라임 오는 뭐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좁은 범위를 생각을 하면 지티라는 함수의 역함수는 저 삼 차 함수란 말이에요. 그럼 저 삼 차 함수를 미분하는 결과에 삼 차 함수의 독립변수인 마이너스를 대입하고 역수를 취한 게 역함수의 미분인 거죠. 이걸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사십분의 일이 나와요. 계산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계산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얘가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오 곱하기 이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럼 십이분의 일인 거죠? 예, 십이분의 구십칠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 문제를 통해서 어, 뭘 좀 생각하면 좋겠냐면, 원래 순서상이라는 것은 x, fx, t, ft, t, gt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인데, 문제에서 ft, t, gt, t를 쓰고 있다는 것은 이미 이것 자체가 어떤 역함수의 관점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이 아닌 함수들을 가지고도 특정한 위치에서의 역함수의 미분을 사용하게 할 수 있어. 그러면 미분계수만 물어보는 거니까. 그러면 정의역을 아주 좁게 잡으면 어떤 함수든 다 일 대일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역함수의 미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이해됐나요? 음. 자, 다음 육백팔십사 번 보겠습니다. 이 차 이상의 다항함수 에프엑스와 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뭐 함수값 두 개를 주긴 줬는데 음, 저걸 사용하려면 지프라임엑스가 있어야겠네요. 지프라임엑스는 코사인 x 곱하기 이의 사인 x제곱 이렇게 될 것 같고요. f의 g의 영이라고 했는데 지영은 일이기 때문에 이게 이라는 놈은 에프일이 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f의 아니죠.
F circle G prime 영이라는 놈은 실제 의미가 뭐냐면 F prime G 영 곱하기 G prime 영이잖아요. 그러면 F prime 일 곱하기 G prime 영이 지금 얼마예요? 넣어보면 일이죠? 예. 이게 지금 일이라는 소리니까요. 얘는 F prime 일이 일이라는 소리네요. 즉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은 각각 에프 일은 이이고 F prime 일은 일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에프엑스는 이 차 이상의 다항함수니까 함수를 확정할 수 없잖아요. 몇 차인지 몰라. 상관없다. 왜냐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는 나머지를 묻기 때문에 지금 뭐냐면 x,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했을 때 일 차항과 상수항만 관심이 있죠. 그럼 이 함수 이 차 이상의 함수라고 하면 어차피 다 어떤 경우는 다 얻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어떻게 쓰는 게 제가 봤을 때 바람직해 보이냐면, 제가 이러 번, 이거 여러 번 강조한 적 있습니다. 다항함수를 반드시 x에 대해서 정의할 필요는 없다는 거. 네. 얘가 몇 차인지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시작하는 함수라고 해볼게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그리고 이 차항까지 쓸 필요 없어요. 쓸 필요 없고 그 이하 일 차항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왜 엑스 마이너스 일이냐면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 정리했을 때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마지막은 그냥 이인 거죠. <coughs> 그래서
헐, 어떡하지? 이거 너무 것 같아.
여기 이 부분이 알엑스이기 때문에
아, 여기 있다.
알쓰리는 그냥 사예요.
음.
그러면 일 분에 막 오 퍼센트?
너무 좋아.
이게 이렇게 다항함수를 다양하게 정리하는 기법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해도 이걸 막상 자기 풀이로 끌어와서 쓰지 못하는 학생들 되게 많거든요. 왜냐하면 좀 익숙하지가 않아. 그리고 이제 좀 되게 쉽게 x에 대해 정리를 하게 되는데 저랑 같이 문제를 풀어보면 이게 되게 유용하게 사용될 때가 생각보다 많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이걸 보면서 좀, 어, 좀, 아, 저거 진짜 쓸 때 많구나 생각보다 배워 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스스로 쓰면 참 좋겠어요. 알겠죠? 자, 다음 육백팔십오 번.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세요. 이게 지금 분수가 아니고요. 엘엔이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엘엔이 있으니까 이게 지금 목, 몫이 아니고 차잖아요. 로그의 성질을 사용하면 이게 차란 말이에요. 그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식을 그냥 한번 써볼게요. 그러니까 저렇게 써놓은 이유는 저렇게 써놔야만 무슨 말인지 잘 몰라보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얘를 이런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쓰게 되잖아요. 선생님, 여전히 뭔지 모르겠어요. 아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네. 얘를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잡는다면 얘가 뭐가 돼버리냐면 에프 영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미분을 이용한 극한의 계산인 거죠. 제가 얘기하는 건 지금 뭐예요? 에프 프라임 영이 팔이다. 이 소리인 거니까 그냥 에프 프라임 x를 구하시면 돼요. f prime x 자체가 뭐냐면
근데 그 요즘 회사는 지 회사비
이렇게 여기에다가 x에 영을 대입하라는 얘기죠. 그럼 얘도 영으로 바뀌는 거죠. 네. 그럼 밑에는 n이고 위에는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니까요. 얘가 이분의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얘가 지금 팔이다. 이 소리니까 n은 십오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뭐라고 한다고요? 미분을 이용한 극한의 계산이요. 네. 자, 육백팔십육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양수이고 보통 이런 무슨 조건이라고요? 에프엑스가 엘엔이라는 함수의 진수에 위치할 가능성이 높다. 어, 그러네요. <laughs> 그죠? 예. x는 영이 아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 지금 보시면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은 이의 exponential 이예요. 근데 함수값은 이니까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불연속이다 라는 얘기를 미리 해주고 있고요. 당연히 미분 불가능이겠죠. 불연속인데 어떻게 미분 가능이겠어요? 이해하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에프 이가 이라는 소리네요. ln 에프엑스가 이 일 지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에프 이분의 에프 프라임 이는 일이라는 소리니까 이건 에프 프라임 이가 또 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죠.
지금 마신다고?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 좋아요. 네.
아, 이제 먹어.
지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G prime 영,
네.
G prime 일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미 그 G prime 영을 구할 때 여기서 미분의 공식을 쓰려고 하는 짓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게 저게 미분 불가능이라서 F prime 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면 이 G prime 영은 미분법의 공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는 도함수의 정의 가지고 구해야 되니까
어쩐지 아까 중간에 먹었을 때 배가 아프네.
이걸 그냥 무작정 미분해서 아, 안 되는구나를 깨닫지 말고 하기 전부터, 하기 전부터 미리 좀 알면 좋겠고요. 지에이치는 에프에이치분의 H니까 얘가 에프에이치분의 일 이게 되잖아요. 근데 극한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럼 G prime 영 구한 겁니다. 그 다음에 G prime 이는 미분 불가능한 위치가 아니니까 미분법의 공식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것도 정의로 구할 수도 있겠지만 일부러 미분법의 공식을 쓸게요, 제가. 알겠죠? 네. 미분 가능한 위치면 공식 쓰면 되고 아니면 도함수의 정의를 쓰면 된다. 이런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웬만하면 미분법의 공식을 쓰는 게 빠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아 그러면 항상 답을 맞추려면 미분계수의 정의를 써야 되는구나. 이게 결론이면 곤란해요. 알겠죠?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미분법의 공식을 쓰는데 미분 불가능한 위치에 대해서는 그런 짓 하지 말고 정의를 써라. 이런 얘기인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네요. 따라서 문제의 답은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이다. 이렇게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에서 불연속이어서 뭐 미분 불가능의 위치인데 G prime 영을 구하는데 얘가 지금 어차피 그 공식을 쓰면 결국 뭐가 필요해요? F prime 영을 쓰게 되잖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이거 공식 쓰지 말고 바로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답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예. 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시험 예고하겠습니다. 음, 오늘 단원평가 하나 봤으니까 시험은 그래요. 최대 최소화 미분을 보도록 하죠. 예.